됐다. 오세요.
됐다, 됐다.
가까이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저희 촬영 끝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만월당입니다. 따라다라따 따라라라라. <laughs> 촬영 끝나서 지금 신났어요.
먹어. 야, 토마토를 먹냐 이런 걸 먹어야지. 어? 까줘야지 언니가.
동료님의 원픽은?
어, 나 이거 이거 이거.
음.
뜨겁지? 야, 이거 하나 먹고 꼬리.
<laughs> 꼬리, 꼬리 먼저 먹어.
아니, 이걸 먹어야지. 어때? 맵나?
음.
별로 안 매워? 맛있어? 먹어.
저희 이제 밥 먹어볼게요. 인사해주세요. 나중에 만나요.
짠! 여기는 어제 동년이 팀이 여기 왔었는데 문이 닫혀 있었대요. 인, 인그리디언, 인, 어? 뭐였지? 나도 생각이 안 나. <laughs> 믿으면 혼나겠다. 인그리디언. 베니스! <laughs> 베니스 뭐였지? 베니스 뭐였지? 아, 까먹었어. 근데 해가 생각보다 너무 세가지고, 아, 진짜 흐려도 비 와도 문제고, 흐려도 문제고, 해가 쨍쨍해도 문제고. 근데 정말 예쁩니다. 저는 지금 니트를 입고 있는데요.
짠! 야, 이거 우리 이거 이거.
아? 안녕, 믿음이에요.
안녕, 믿음이에요. 이거 그거 그 곽토.
<laughs> 짠! 와, 근데 이쁘다.
여기는 엔트러사이트입니다.
이게 제주에 두 군데가 있대요. 두 군데.
여기는 한림점.
한림점 엔트리 사이트.
엔트러.
엔트러 사이트.
니는 왜 이렇게, 니 아까 이름도 잘못했다.
<laughs> 어, 나 아까 잘못했어.
잠시만요. 여기랑 어울리게 이날, 이날 코디해줬습니다. 한번 봅시다. 귀여워. 태훈님 나왔다. <laughs> 가자, 가자. 자, 오른쪽입니다.
여기 입구가 어딘가요? 아, 여기, 나 이쪽으로 들어가는 건 줄 알았어.
오른쪽입니다. 자, 들으세요.
<laughs>
여기는 앤트러사이트.
엔트러 사이트예요.
근데 여기 진짜 이뻐요. 제가 한번 와봤거든요.
어, 여기 약간 그거 같이 생겼어요. 그거 배그, 배그, <laughs> 배그 총격전 하는데.
네, 가자, 가자. 안에
아니다. 우와. 아. 와, 너무 예뻐.
근데 봐봐, 제일 중요한 거 바닥, 바닥이 돌로 돼 있어.
우와. 내가 카페 오자마자 항상 보는 것들. 메뉴가 뭐 있는지.
백이 번 음료와 베이커리 준비해드릴게요.
이름 봐봐, 이름. 공기 왔고. 어, 내 탔다.
너? 너 많이 하얘진 건데?
어, 뭐라고?
많이 하얘졌잖아.
이번엔 좀 많이 탔는데. 음, 우리 뭐 시켰지?
우리 이거 라떼.
우리 라떼.
니 거.
이거, 이거 뭐지? 진저.
아, 진저 밀크. 그 다음에 마들렌.
이거 레몬 마들렌.
음, 믿음이가 이거 맛있다고 해가지고 이거 시켰어.
음, 맛없으면 어떡해? 아직 먹고 가려고 했는데, 여기, 네, 저희가 촬영을 여기 하면 안 돼가지고, 안에서 하면 안 돼서, 일단 나가야 됩니다.
맛없으면은 포장을 해. 안에서. 일단은 나갑시다.
아, 근데 너무 이쁜데, 아쉽다. 이나야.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 찍자. 안녕.
안녕.
그래서 뭐, 뭐 맛을 표현해야 되잖아? 음, 라떼.
음, 생각만. 진저.
가자. 아, 여기는, 어, 해안마을, 아, 해안마을 쪽에 있는 카페 두 가지예요. 오늘 마지막 날인데 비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근처에 카페 찾아보다가 발견했거든요. 근데 여기 온 이유는 단 한 가지.
<laughs> 이 간판을 이게 너무 귀여워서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끝? 가야지. 태호님, 내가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 쿠키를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 주실래요? 네. 이거는 당근 케이크. 너무 귀엽죠? 밖에서도 찍어봐야지. 음, 너무 이뻐. 비, 비가 와서 더 이쁜 것 같지. 아니면 태호님, 이거 당근 케이크 한번 먹어봐요. 네. 이게 신상 메뉴래요.
얼굴 안 나오죠?
얼굴 안 나와요. 새끼손가락이. <laughs> 어때요?
음, 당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당근맛 많이 안 넣어 맛있어.
<laughs> 이거 뭐 살짝.
아, 나 진짜 당근 별로 안 좋아해.
아, 진짜? 나도 근데 별로 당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응, 먹어봐요. 당근 케이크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응,
시나몬 맛 엄청 많이 난다.
응.
진짜 맛있는데요?
생크림 엄청 부드러워.
음, 안에 당근 있네. 호두랑.
응, 응.
이나 오면 또 주자.
오, 눈 봐.
와, 진짜 말 근육 봐. 말 엉덩이. 무서워?
아, 그렇지, 그렇지.
오, 오.
표정, 표정.
<laughs> 무서워?
높.
<laughs> 인사!
근데 날씨 너무 예쁘다. 노을이 입은 건가? 우리 저기로 갈 거예요. 동료님, 저 빨리 가야 돼, 우리. 더 늦기 전에. 저기 캠핑 타임. 아니, 아이씨. 같이 가!
코디님 안 와요. 제가, 제가, 제가. 아, 힘들어. 혼자 가봤자 찍어줄 사람도 없어요. 근데 노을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이렇게 길게 나오나? 어, 너무 길어.
동년님이 너무 길게 나와서 곤란한 <laughs> 상황이.
너무 길어? 어, 다리를 자를 순 없잖아. 다리 조금 더.
배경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 될 수 있는 최대한. 됐어? 더 구부려? 아니, 아니. 네가 너무 불편해 보인다. 지금 불편해.
다리가 너무 길어서 슬픈 동년님.
그렇게, 야, 그렇게 했잖아. 그렇게. 이렇게? 어. 어.
코디님 화가 많이 나셨어요. 음, 예쁘다.
그냥 옷같이. 영유가 예쁘다, 언니. 반샷 찍을게. 다리가 다시 내려.
안녕.
안녕.
저희 이거 오늘 먹방을 해볼 건데요. 짠! 교촌
허니콤보.
허니콤보야. <laughs> 허니콤보랑 레드콤보.
응, 맞아, 맞아.
엽떡이에요, 엽떡. 이거
아, 응급실 떡볶이라니까?
아, 응급실.
아, 응급실. 아, 응급실.
컷, 컷, 컷!
응급실 떡볶이래요. 맵기 단계가 총 네 단계가 있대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가 있는데 사 단계 사방만 먹으면 내일 좀 촬영에 지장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삼 단계를 시켰습니다. 부상맛이래요, 부상맛. 그리고 저희가 중국 당면을 추가했는데요.
아,
지금 <laughs> 이게 음, 아, 나 진짜 중국 당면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어
이게 양배추. 아니, 이렇게 길게 다, 다 끊긴다, 언니, 이거. 큰일 났다.
끄, 끄고 중국 당면. <laughs> 중국 당면이에요. 이거 중국 당면인가?
수제비 아니야?
수제비.
맞지?
더,
아, 속을,
지금
더 녹여야 되나요?
속을 좀 달래야 되겠다.
사십 초 돌렸는데 지금 엄청 뜨거워.
아니다, 아니다. 충분하다. 어머.
음! 음, 음, 음.
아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
와!
이야.
짠!
한 먹어봐봐.
아니야, 나 장, 이거, 이거 젓가락 한번 이렇게 핥았는데 너무 매워.
별로, 니 먹었나? 매워?
<laughs> 계란찜.
이거 내가 한 입 먹었어.
아, 잘했어. 속을 먼저 그거 해야 된다.
응, 맞아.
나도 코 맞아.
아니, 언니 이거 나 이거 한번 들어볼래.
우와.
아, 이거 보, 우와.
우와.
야야야, 나.
우와.
야, 이거 나, 나 유튜브 그거 하나, 하나만 찍게.
음. 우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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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우와, 말랑말랑해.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김연아, 니부터 먹어봐.
뭘? 이거?
응.
나도 먹어보고 싶어.
언니 먹어, 먹어.
별로 안 매울 것 같아.
야, 먹어봐, 먹어봐.
어, 근데 국, 언니 국물 없어졌다. 이거 중국 당면이 다 빨아당겼어.
야, 중국 당면 먹어봐야지.
중당. 나는 맵나?
음, 맛있는데, 딱 맛있는데?
니 매운 거 잘 먹어?
저 조금.
사막만 시킬걸.
언니 못 먹잖아.
나, 나 치즈랑 같이 먹는 거?
오, 김믿음 양념을 묻혀요.
아니, 니
왜?
음.
먹어, 니 먹으라고 준 거다.
<laughs> 믿음이가 이렇게 야무지게 <laughs> 양념을 발라가지고. 나 그럼 먹어본다.
응.
아, 살짝 불은 것 같아, 언니. 아.
야, 치즈 진짜 맛있다.
떡을 먹어야죠, 매운 거.
이거 떡볶이에는 교촌이지.
아, 매워.
교촌이지. 아, 난 닭다리.
와, 이거 진짜 매워.
음.
본인 내가 맵다.
매울 때는 이거 먹어.
와, 진짜 매워. 아, 나 쿨피스 없어? 아, 쿨피스
음,
안에 있어요, 안에, 안에.
뜨거워, 뜨거워.
맛있어.
아, 이거 떡볶이 위에 있어.
음.
진짜 맵지?
음.
아?
오늘 촬영하면서 좀 힘들었는데 먹을 걸로 다 풀었어.
음.
우유. 아, 야, 너무, 마- 너무, 오늘 너무 힘들었었어.
음, 맞아. 오늘 나 제주도는 바람도 많이 불고 해도 너무 세가지고
맛있다.
맞아.
힘들었어.
해 떠도 난리, 흐려도 난리.
맞아. 비 와도 난리.
음.
이거 원래 엄청 매워서 못 먹겠다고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잘 먹어? 내가 상어맛 시키자 했지?
음. 매워. 진짜 매워.
진짜 매워.
동현이 매운 거 잘 먹어.
맛있다.
니도 지금 잘 먹는데.
매운데 먹는 거야.
근데 얘는 엽떡이랑 좀 다른 맛이네. 그지 않아, 언니?
아, 상어맛 시킬걸.
음. 아깝다. 못 먹으면은.
다 먹어야지, 무조건.
<laughs> 너무 매워. 안녕.
안녕.
굿밤.